안녕하세요. 해산강입니다. 중부지방에 많은 눈이 내렸습니다. 제가 겨울이 되면 매년 꼭 가는 산이 있는데요. 오늘은 그런 산 중의 하나인 소백산으로 떠납니다. 작년에도 재작년에도 소백산에 가서 칼바람을 맞았는데 오늘도 칼바람을 맞으며 눈꽃과 상고대를 보러 떠나겠습니다. 산행은 죽령을 출발해서 제이 연화봉, 연화봉, 제일 연화봉을 거쳐 비로봉에 오른 후 단양의 어의곡리로 하산하겠습니다. 백두대간을 걸으며 장쾌한 능선을 볼 수 있는 코스죠. 지금 바로 출발합니다. 열 시 정각 죽령 탐방지원센터를 출발합니다. 이게 웬일인가요? 기대와는 달리 죽령에는 눈이 거의 없습니다.
아, 수고 많으십니다.
네, 조심히 다녀오세요.
<laughs> 예, 감사합니다.
소백산 천문대까지 육 점 팔 킬로미터는 차가 다니는 도로입니다.
왜 뒤로 가니? 뒤로 가는 게 편해? 아니, 이렇게 어린애가 어떻게 소백산을 다 가? 산을 잘 타요?
예?
산을 잘 타?
아니, 금오산이랑 이런 데는 한번 타봤어요.
아, 화이팅! <laughs> 어, 화이팅!
제이 연화봉이 보이면서 눈꽃과 상고대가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네, 돌아가면 바로
상고대가 활짝 폈습니다. 제이 연화봉입니다. 이제 연화봉으로 가겠습니다. 밑에는 눈이 없더니 올라오니까 별천지야. 와, 상고대가 이렇게 멋있다니.
어, 올라오니까 이렇게 별천지야. 야, 눈꽃이 대단하네요. 야, 진짜 진짜 별천지다. 어우, 뭐 이런, 이런 눈꽃 세상이 있어. 야, 저 완전히 하얗네.
운이 좋으신 거예요.
글쎄요.
소백산 그렇게 많이 하더니 이건 만나기 힘들어 이제 하늘까지 파랗게.
아니, 저는 저기 아까 죽령에서 눈이 너무 없길래, 아, 오늘 글렀구나 했더니,
아니, 국립공원 씨씨티비가 있거든요.
예,
그런 데다 이쪽이 다 보이거든요. 그래서 어, 대단할 걸 알았죠.
예, 예. 아유, 본전 다 뽑았네, 이제. 이제 뭐, <laughs> 앞으로는 보너스야, 보너스. 국립 소백산 천문대입니다. 상고대와 눈꽃이 정말 너무 화려합니다. 멋있습니다. 환상적이네요.
국립 소백산 천문대입니다. 사진을 찍으려고 그러시는지 안쪽으로 들어가는 분도 있네요. 저는 연화봉으로 가겠습니다.
연화봉을 올라갔다가 비로봉으로 가겠습니다. 연화봉 올라가는 길입니다. 눈꽃이 활짝 폈습니다. 너무 아름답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너무 아름답습니다. 아, 진짜 겨울 왕국이네. 아, 이렇게 멋있을 수가 있나요? 이거 보세요. 아, 눈꽃 보세요. 자, 연화봉이 보입니다.
봉에 도착했습니다. 소백산 연화봉입니다. 연화봉에 바람이 세차게 불고 있습니다. 동북쪽으로 앞으로 걸어야 할 제이 연화봉과 비로봉이 보입니다. 바람이 강해서 오래 머물지를 못하겠네요. 비로봉으로 출발하겠습니다.
많이 흐려졌습니다. 구름이 꼈네요. 자, 제일 연화봉을 오르고 있습니다. 눈꽃과 상고대가 가득. 눈꽃 보세요. 너무 예쁩니다. 온통 하얀 세상입니다. 아, 상고대 보세요. 기가 막힙니다. 기가 막혀. 아, 완전히 하얀색입니다.
제일 연화봉입니다. 연화봉에서 일 점 팔 킬로미터 왔고요. 비로봉까지는 이 점 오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이 부근이 아주 하얀 눈꽃 세상입니다. 아, 너무 멋있습니다. 자, 이제 비로봉으로 가겠습니다. 어우, 너무 멋있네요. 야, 세상에 이렇게 눈꽃이 멋있을 수가 있나요? 하, 환상입니다. 환상. 해가 나고 하늘이 파랬었는데요. 구름이 밀려와 가지고 지금 비로봉을 덮었습니다. 아, 비로봉이 안 보이네요. 이따가 좀 거졌으면 좋겠습니다.
야, 눈꽃 죽인다. 와, 환상이네요, 환상.
아래쪽에 구름이 껴서 참으로 아쉽습니다. 상고대는 참 멋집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너도 비로봉 갔다 오는 거야?
네.
어우, 대단하다. 어우, 어.
감사합니다.
비로봉이 가까워지면서 바람이 강해지고 있습니다. 주목이 보입니다. 천동리에서 올라오는 길과 합류점에 도착했습니다. 이 길은 단양 천동리에서 올라오는 길입니다. 저는 죽령 연화봉 쪽에서 왔습니다. 비로봉으로 올라가겠습니다. 비로봉까지는 육백 미터 계단길입니다. 운무가 잔뜩 끼어서 비로봉은 보이지를 않네요. 죽령을 출발한 지 네 시간 오십 분 만에 드디어 비로봉에 도착했습니다.
안개가 많이 꼈고요. 심하게.
세찬 바람 때문에 여기서도 오래 머무르지 못하고 바로 어의곡리 쪽으로 하산합니다. 칼바람이 세차게 불고 있습니다. 이곳이 소백산에서 칼바람이 가장 강한 구간이죠. 눈꽃 맺힌 거 보세요. 어의곡 삼거리에 도착했습니다. 오른쪽으로 가면 국망봉인데요. 지금은 산불 방지 기간이라 입산 통제입니다. 왼쪽 어의곡리 방향으로 내려가겠습니다. 여기도 눈꽃이 대단합니다. 바람이 많이 약해졌습니다. 이제부터는 눈꽃도 덜 보입니다. 아래쪽은 정상부와는 다른 풍경입니다. 어의곡 마을입니다. 오후 네 시 삼십 분 어의곡리에 도착했습니다. 총 십육 점 오 킬로미터, 여섯 시간 삼십 분 정도가 걸렸네요. 오늘은 장쾌한 백두대간 소백산, 그 중에서도 죽령에서 어의곡리까지 눈꽃 산행을 했습니다. 제가 겨울이면 매년 가는 산이 있습니다. 선자령, 무등산, 덕유산, 태백산, 계방산, 설악산, 북한산, 발왕산, 대둔산, 지리산, 한라산, 그리고 오늘 왔던 소백산입니다.
올해도 눈이 오고 상고대가 맺혔을 때 이 모든 산을 차례로 올라 영상에 담아 시청자님들께 보여드릴 것을 약속합니다. 오늘 저희 소백산 눈꽃산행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